오케이를 해? 내가 너랑 파트너를 왜? 아, 너 야망했다. 나랑 뛰고 싶었어? 야, 박태준, 내가 제트기면 넌 스쿠터야. 일단 면허증부터가 잽이 안 된다고. 난 하늘, 넌 땅. 차원이 같냐? 어디 감히 같은 코트에 밟으려고, 씨.
그 자세 좋다. 그니까 네가 감독님한테 확실하게 거절 좀 하라고.
뭐야? 아, 잠깐만. 너는 내 말 잘 듣는 선수 되고, 뭐, 깽판 내가 쳐라?
정확하네.
야같네, 이거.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?
내가 지금 감독님한테 개길 입장이냐? 그냥 네가 하라고. 예의 같은 거 개나 줬다 생각하고. 늘 하던 대로 쉽잖아.
야, 여보세요. 야, 박태준! 끊어?